팀 분위기 쇄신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여줘. 불최면은 무려 삼십칠.
침당힘.
진짜 한국 배치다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호떡을 더 많이 먹고 싶다.
한국 사람 다 됐음.
고추를 구워 먹는다고? 다들 맛잘알이야. 아, 도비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야구 컨텐츠 준비해온 건데 좀 국뽕 특집입니다. 이게 딱 국뽕 유튜브 뭐 프리셋 같은 거지? 이런 원색조에 이런 글씨를 써야 되고요. 그리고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그런 멘트가 써있고 수백억 줘도 한국 안 떠난다. 기아 오픈런하려고 줄선 용병. 용병들은 한국에 어떻게 적응할까? 요즘 신년이다 보다 새로운 결심들 많이 하시죠? 포브스에 따르면 신년 목표로 다이어트를 결심한 부류의 사람들이 제일 많다고 해요. 먹방 혹시 오케이? 아, 국뽕하면 한식 먹방이 아, 아 심지어 저 다 한식일 텐데 저 한식 제일 좋아한단 말이죠. 국뽕 아니야? 국뽕 그 자체 아니야?
한국 처음이에요?
이정재님이 나오셨어?
한국에 오면 먹어야죠.
맞지. 한국이 진짜 맛있는 거 먹기에는 너무 좋은 나라야. 한식에 빠진 외국인 선수들. 자, 국뽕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이 데이비스, KBO 일곱 시즌 통산 구백칠십구 안타 오백구십일 타점이라는 무시무시한 기록을 보유한 한화 전설의 용병 타자 제이 데이비스는 신라면 매니아였다고 한... 아, 라면 맛있지. 맛있, 맛있겠다. 우와. 이 컵 신라면 딱 이 사이즈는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데가 스위스 여행 가서 융프라우 가시면 그걸 팔아요. 진짜 왜 파는지 모르겠는데 딱 이 신라면을 팔아요. 융프라우 위에. 근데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신라면을 만난 이후 데이비스는 거의 소울푸드 수준으로 신라면 즐겼다고 하며 이런 신라면 사랑에 붙은 별명이 바로 신라면. 그때는 더더욱 한식이 외국에서 알려지지 않았을 때거든요. 신기하다. 특히 제이 데이비스는 술 마시는 걸 좋아했는데 해장으로 무... 아, 배웠네. 시즌 종료 후 미국으로 돌아가서 한인타운을 전전하며 신라면을 구하러 다녔는데 그 당시 미국에서 파는 신라면 아무래도 현지화 전략 때문이었는지 매운맛이 좀 약한, 어, 외국 라면 좀 맛 다르지. 데이비스는 이건 신라면이 아니라며 맛이 없다고 한국에서 만든 신라면을 공... <gasps> 안해 잘. 코리 리오단. 엘지에서 일 년 동안 뛰었던 우완 투수 코리 리오단은 호떡을 그렇게
이렇게 바로 반죽해서 촥촥 해서 안에 촥 속 넣고 촥촥 해서 그 쫀득하면서 살짝 연노랑의 그 예쁜 반죽을 찹 하면 이게 딱 찰지게 딱 그 팬에 이렇게 기름이 올라와서 칙 하면서 그거를 <laughs> 이제 저 팬으로 쫙 누르면서 이게 쫙 퍼지면서 고소한 냄새 쇼쇼쇼쇼 나면서 그거 바로 이렇게 집어서 딱 비닐봉투에 딱 넣어줄 때.
아, 리오단과 호떡의 만남은 바로 데뷔전 전날 엔씨와의 경기를 위해 마산으로 버스를 타고 내려가는 길에 들린 휴... 휴게소. 휴게소가 맛돌이 많이 모여있지. 이날따라 출발이 늦어져서 무슨 일인가 했더니 리오단이 <laughs> 돌아오지 않았다고 한다. <laughs> 부랴부랴 찾았더니 한국 휴게소가 처음이었던 리오단이 알감자, 맥반석 오징어, 호떡 코너에서 음식을 흡입하고 있었다고. 맛잘알이네. 어, 딱 휴게소 베스트들만 먹고 있었네. 공식 데뷔 리오단. 난 공격적이고 호떡은 정말 맛있다. 호떡을 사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다. 앞으로 휴게소 호떡을 자주 먹을 것이다. 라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다. 이거 진짜예요? 날조 없이? 요즘엔 기사도 못 믿겠네. 어, 진짜네? 코리 리오단. I wasn't lying about my favorite food in Korea. 아, 근데 리오단 씨 이거 이거 최선의 맛 아니잖아. 마트에서 파는 이 호떡 이거 최상 아니야. 기름에 갓 튀겼을 때 그때만 먹을 수 있는 그 바삭함이 다 사라진 후에요. 오 승 달성한 리오단, 호떡 많이 먹고 싶다. 여전히 호떡을 좋아한다. 팬들이 이기든 지든 너무 열심히 응원해준다. 내가 좋아하는 호떡을 더 많이 먹고 싶다. 엔씨 새 투수 프리드릭, 리오단이 호떡 먹겠다고 <laughs> 질투해. 프리드릭 역시 리오단에게서 <laughs> 호떡 얘기를 많이 들었다면서 계속 호떡에 대해 말해줬다. 지금 리오단은 한국에 온 날을 굉장히 질투하고 있다. 고 말하며 웃었다. 미키 캘러웨이. 생태찌개? 난이도가 높은데 신기하다. 삼나생과 기나생으로 음... 미키 캘러웨이는 생태찌개 중독자였다고 한다. 옛날에 다른 데서 할 때 생태 맛집이 있었거든요. 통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끓여주다가 이모님이 오셔서 막 기교 부리듯이 이거 생태를 쫙 들어서 옆으로 쫙 해서 살을 쫙 바르고 뼈를 싹 가져갔었거든? 아, 거기 너무 그립다. 이거 외국인이 먹기엔 난이도 좀 높다고 봐. 일단 고니 비주얼이나 진짜 이거는 진짜 포스가 이거 얼굴만 황정민 배우로 바꾸면 너무 자연스러울 것 같지 않아요? 캘러웨이가 생태찌개에 빠지게 된 계기는 팀 식단에 몇 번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 맛과 생선살에 맛, 푹 빠지게 됐다. 당시 일화로 삼성 상대로 승리를 거둔 캘러웨이가 다음날 몹시 흥분한 채로 운영팀 직원에게 찾아와 전날 구단 식단이 생태찌개였는데 왜 말을 해주지 않았냐고 따지기 시작. 결국 직원은 명성이 자자한 생태찌개 맛집으로 데려가 대접했는데 여기가 베스트라며 미친듯이 먹더니 사인을 요청한 사장님에게 넘버원 동태탕이라는 문구까지. 이건 정말로 맛있었던 거다. 이런 거면. 그 외에도 당시 현대 운영팀 과장이었던 염경엽 감독은 캘러웨이는 생태찌개의 왕이었다 며 사 인분을 혼자서 해치웠다. 구장 근처에 생태찌개를 먹으러 가면 캘러웨이 가족들과 <laughs> 마주치곤 했다.
헨리 소사. 케이비오에서 팔 년 동안 네 개의 팀에서 뛰었던 우완 fireballer 헨리 소사는 특이하게도 생선, 그중에 굴비를 매우 사랑했다고 한. 이거 그냥 굴비 아니고 보리굴비 같은데? 비싼 거. 생선은 노동이 필요해서 생선 요리가 되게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거든. 맛은 있지만 굴채면은 무려 삼십칠! 통통하고 노릇노릇한 굴비 진짜 맛있거든. 기아 시절 선동열 감독에 따르면 오키나와 캠프 때 앤서니와 소사를 데리고 생선구이를 먹으러 간 적이 있다. 어른 팔뚝만한 생선이 네 마리가 나왔는데 소사 혼자서 네 마리를 해치우더라. 비닐 장갑을 끼고 먹는다고. 굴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귀여운데 이분? 쉐인 유먼. 찜닭. 와, 다들 맛잘알이야. 아, 도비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유먼의 찜닭 사랑이 얼마나 각별했는지 잘 알 수 있는 일화로 십삼 년 사월 롯데는 연패를 기록하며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었는데 유먼이 롯데 화이팅과 찜닭 힘내라는 <laughs> 문구가 적힌 티셔츠를 사비로 주문, 아, 사비였어? 나는 이거 광고 받은 줄 알았어요. 사비로 주문 제작해 구단 전 직원과 선수단에게 깜짝 선물한 줄.
롯데 자이언츠 선수, 롯데 자이언츠 fans, 하나다, 가자, 화이팅, 찜닭 힘.
대박. 좀 실감이 안 가는데 진짜네. 벤자민 주키치. 어, 엘지에서 이천십일 년에서 십삼 년까지 투구폼이 독특하기로 유명했던 좌완투수 벤자민 주키치의 최애 한식은 떡볶이와 부산 어묵 등 분식류였다고. 떡볶이는 외국에서 결국 안 통할 거라 생각했던 게 외국 애들이 떡 식감을 힘들어하거든요. 저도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떡을 힘들어했어요. 아홉 살, 열 살 이럴 때. 근데 요즘에 아예 토포키 이렇게 해가지고 외국에 먹방 꽤 많이 올라오고 이제 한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나름 즐겨 먹더라고요. 심지어 젓가락도 되게 바르게 집었어. 이건 한국인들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는데 젓가락질 너무 편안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주키치가 한식 적응으로 잘 알려지게 된 것은 바로 깐풍기였다. 엘지 선수들은 중국집에서 음식을 시켜 먹고 있었는데 주키치는 깐풍기 한 접시를 먹는 장면이 포착된 것. 팀메이트였던 <laughs> 박현준이 신기한 듯 구경하다 짬뽕 국물도 try 해보라며 건네줬는데 단호하게 거절했다.
Nope.
이외에도 십이 년 극심한 부진으로 연패 늪에 빠진 엘지 선수단은 단체 삭발을 검... 진짜? 에? 전체 단체 삭발을 하기도 했다고? 와, 요즘 생각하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엠엘비에는 없는 문화고 보통 용병은 해당 사항이 없는 편이지만 주키치도 함께 삭발을 진행, 팀 분위기 쇄신에 동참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오, 진심이네. 봅시다. 펠릭스 호세. 이분은 이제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역사 공부하면서 인상적이었죠. 아마도 롯데 팬들이 가장 사랑했던 외국인 선수를 꼽자면 펠릭스 호세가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호세가 푹 빠졌던 한식은 삼계탕이었다고. 신기하다.
외국 애들 중에 조금 이런 거 관심 있는데 진생이라면서 인삼 한국에서 사가고 오히려 좋아하는 애들 많아요. 엄청난 힘과 근육의 원천이 삼계탕인가 싶을 정도로 즐겨 먹었대요. 삼계탕만큼 좋아했던 게 비빔밥. 십삼 년 오랜만에 한국 오자마자 비빔밥. 오, 김을 이렇게 손으로 해서 뿌리는 것도 보통 그 내공이 엄청나고 이 표정이 이건 진심이거든요. 아, 아 배고파. 앤디 밴 헤켄, 최고의 용병 선수에 항상 손꼽히는 좌안 에이스 밴 헤켄이었는데 열탄 불고기를 엄청 좋아했대요. 선수 본인이 직접 밝힌 가장 좋아하는 열탄 불고기집은 목동 야구장 근처에 뉴타운 레스토랑이라고 하고 거기서 파는 칠 분, 칠 분 김치찌개 맛있는데 경기가 없는 날 종종 팬들의 목격담이 올라왔으며 메뉴와 식당은 teammate였던 브랜든 나이트가 알려줬다고. 이걸 왜 또 외국인이 <laughs> 알려주는 거야? 십사 년 칠월 한 기자의 목격담으로 근래 밴 헤켄이 경기장에서 가장 환하게 웃는 걸 목격했는데 야구장 근처 새마을 식당의 연탄 불고기에 대해 얘기할 때였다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말할 때 얼굴 환해지지 않아요?
하면 이게 딱 찰지게 딱 그 팬에 이렇게 기름이 올라서.
여담으로 어느 날 원정 경기가 끝나고 넥센 선수들이 다 같이 곰탕집에서 회식을 했는데 밴 헤켄을 포함한 외국인 선수들의 입맛에는 곰탕이 맞지 않았다고 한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피자를 시켜 먹었는데 하필 가게 밖에서 <laughs> 먹었던 탓에 전설의 밴 헤켄 피자짤이 탄생하게 되었고 가난밈과 온갖 개드립이 난무했다고. 이건 가난이 아니지. 일 인 일 피자면 가난이 아니지. 근데 행복해 보이긴 하네. 그리고 아... 아 진짜 배웠다. 아 제육은 너, 그냥 맛있어. 야구선수에서 은행원으로, 은행원에서 다시 야구선수로라는, 진짜로? 오, 영화 같은 경력을 자랑하는 우완투수 크리스 옥스프링은 제육볶음과 매운탕을 좋아했다. <gasps> 매운탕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처음 코칭 스태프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옥스프링을 걱정해 주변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서 점심 해결하고 권유했다. 하지만 옥스프링은 선수단을 따라 식당으로 향했고 제육으로 시작해 주변의 만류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대구 매운탕까지 먹어치웠다. 오, 매운탕 비주얼 난이도. 이후 김재박 감독을 비롯한 엘지 선수단이 식사를 마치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빈 밥그릇을 번쩍 들고 뭐라고 소리를 질렀다. 공깃밥 하나 추가요. 이거를 오, 보법이 다른데? 밥을 추가한다는 건 정말 맛있다는 거예요. 보통 밥, 공깃밥 하나를 다 안 먹지만 간장게장으로는 두 공기 가능해. 선수 생활 종료 후 롯데 투수 코치를 할 때는 감자탕에 소주를 즐겼다. 어, 이 정도면 한국인인데? 감자탕도 진짜 맛있죠. 저 시래기 좋아하거든요. 뼈와 살이 잘 분리되고 부들부들하면서 그 겨자 소스 딱 찍어 먹고 시래기 짝짝 찢어서 돌돌 마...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말할 때 얼굴 환해지지 않아요?
가르시아?
하림 가르시아는 Korean 비비큐, 즉 고기를 구워 먹는 걸 매우 좋아했다. 특히 좋아했던 건 삼겹살과 한우. 이거는 무조건 맛있음. 코리안 바비큐의 첫 만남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이천팔 년. 친구도 없고 혼자 해운대 나들이를 갔는데 고기 굽는 냄새에 홀려 고깃집으로 돌입한다. 말이 통하지 않아 메뉴판에 한우를 손으로 짚어 주문해 한 점 먹은 후 그대로 육 인분을 해치운 후 다음 후식 냉면을 먹고 냉면에도 반했다고. 한국식이랑 유럽식이랑 다른 게 유럽식은 기름을 많이 안 좋아해. 걔네는 비계 많으면 안 좋은 고기, 그래서 닭가슴살 좋아하는 게 살코기가 많은 게 좋은 거다 이 인식이 있고 기름은 나쁜 거다라는 게 강한 것 같아요. 사실 기름이 딱 그 밸런스가 잘 맞아야 고기가 맛있다고 생각해요.
매운 고추도 불판에 올려 먹을 만큼 이제 한국 사람 다 됐습니다.
육질이랑 고추를 구워 먹는다고?
젓가락도 능수능란하게 다룹니다.
헉, 쌈! 쌈 근본이 있는데?
Two times every week, minimum.
젓가락질도 잘하시는데?
When uh, another foreigner come, I, I try to bring him to Korea.
일주일에 두 번 먹는데 진짜 국뽕 그 자체의 영상이긴 한데 그 보법은 정말 즐겨 먹는 사람의 보법이지 않아? 하, 진짜 외국 애들 쌈에 대한 예의가 없는 친구들 볼 때 너무 속상해. 한 입 베어 무는 친구들. 그래, 한 입에 넣기 큰 거 알아. 하지만 한 입에 먹어야지. 멕시코 출신답게 매운맛에 거부감이 없었고 부산에 있을 때 고기뿐만 아니라 회부터 고래고기, 시, 고, 나도 안 먹어봤다, 고래고기. 산낙지는 보통 챌린지용으로 먹던데. 음주에도 일가견이 있어 소주, 막걸리, 폭탄주, 백세주 등을 즐겨 마셨고 해장은 짬뽕으로 했다. 어, 너무 잘 배웠어. 이대호 선수가 도루에 성공하면 무한맥주 추가. 아, 이대호 선수가 거포형이었죠. 마침 이대호가 도루를 성공한 상황에서 가르시아가 <laughs> 들어와서 대호 고마워를 표현한 후 그 자리에서 삼백 씨씨 일십 잔을 마셨다고. 아, 이런 썰들 너무 웃긴데? KBO 귀여워. 꼼장어? 십일 년 시월 가르시아가 케이비오와 한국을 떠나게 되었는데 당시 한화 이글스 사장이었던 정승진 사장에게 전화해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말한다. 하지만 정 사장은 그때 꼼장어집에서 회식 중이었는데 외국인에게 혐오스러워 보일 수 있는 음식이라 오라고 해야 하는지 난감해했다고. 하지만 가르시아는 가게에 도착하자마자 정중하게 무릎을 꿇고 소주를 양손으로 한 잔 받고 인사를 전했다고. 꼼장어는 롯데 시절 많이 먹었다고 호로록 안주로 맛있게 먹고 갔다고 한다. 아, 진짜 웃기네. 드류 가뇽, 에런 브룩스, 프레스턴 터커. 오. 와, 저 큰 오이고추를. 와, 진짜 한국 패치다 이거는. 한자로 그냥 작품인데 이거는. 레다메스 리즈. 리즈는 짜장면 중에서 유니 짜장면을 제일 좋아했다고 하며 이틀에 한 번꼴로 시켜 먹었다고 한다. 통역사가 직접 주문하라고 전화번호까지 넘겼으며 단골 중국집에서는 유니 짜장면 곱빼기 주문이 들어오면 아, 리즈다라고 통했을 정도. 와, 건더기까지 싹 다 먹고 이거 찐인데? 와, 한국 음식이 또 맛있는 게 외국에서 인정을 안 해주는 부위나 식재료로 정말 궁극의 맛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 삼겹살? 그거 걔네 그걸로 뭐 안주로 베이컨이나 만들고 앉아있어요. 그 맛있는 부위로. 브랜든 나이트. 케이비오에서 선수로 육 년, 프런트와 코치로 칠 년. 와, 한국에서 진짜 오래 살았네. 총 십삼 년을 한국에서 보낸 우완투수 브랜든 나이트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된장찌개와 뉴타운 레스토랑의 열탄 불고기. 일 년 후배격인 밴 헤켄을 새마을 식당으로 이- 아, 아까 무슨 외국인한테 소개를 시켜줬어 했는데 이분이었군요. 메뉴와 식당은 teammate였던 브랜든 나이트가 알려줬다고. 이걸 왜 또 외국인이 <laughs> 알려주는 거야? 각별한 된장찌개 사랑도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은 후 식사 된장찌개에서 비롯되었으며 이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로는 꼬박꼬박 된장찌개를 먹다. 한국이 재밌는 게 고기나 메인 음식 먹고 식사하시겠어요? 모르죠. 밥을 먹어야 식사다. 아, 괴로웠다. 이제 드디어 끝인가? 아, 한국 패치가 완료된 용병들. 조시 린드블럼. 오, 어마어마한 이닝 히터 능력과 골든글러브 이 회 수상에 빛나는 이천십 년대 후반 KBO 최고의 투수로 군림했던 우완 투수 조시 린드블럼은 지한파 선수로 잘 알려져 있으며 케이비오를 커리어의 종착지로 여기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해서 엠엘비에 다시 재입성한 선수. 우와. 헉, 자필 편지를 썼다. 한글로? 이거 아이돌들이 하는 거 아니야? 올스타 못 나가게 된 후 팬들에게 자필 편지. 아, 다쳐서. 와, 근데 이러면 팬들은 짠하겠는데? 오, 되게 인성도 좋으셨나? 음, 통역에 대부분 의존하는 선수들과 달리 읽기와 쓰기, 간단한 회화도 가능했다. 오, 진짜 진심이었구나. 미국에서 한국 음식 그리워함. 아, 요런 거 외국 살면 너무 귀하지. 스팔비.
어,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아, 그치. 고기 한 점에 김치 딱 해서. 와, 아, 맛있겠다.
음.
오, 린드블럼의 선행 현장들. 그 외에도 린드블럼은 한국에서 선행도 이어나갔는데 롯데에 있을 때나 두산에 있을 때 어려운 형편의 어린이들을 돕기 위해 행사를 꼬박꼬박 진행했다. 구단들도 매우 적극적으로 동참했으며 어린이들과 식사를 함께하고 선물 증정 및 기념 촬영, 야구장 초청 등 진정성을 보여줬다. 우와. 음.
뭐 무슨 일일까? 엔씨 다이노스 찰리 슈렉. 순대국밥 등 한국 음식도 잘 먹었대요. 이 사진의 그 색감, 조명, 뭔가 화질 이런 게 너무 한국식 그 남자들끼리 대충 찍은 셀카 느낌? 적당히 틀려 먹은 게 아니군요.
이번에도 몸쪽 백삼십이.
오.
오, 지금 강하게 어필하고 있어요.
지금은 찰리 선수와 스트라이크 볼 판정에 대한 불만을 갖고 있는데요.
오, 지금 퇴장이 선언됐습니다. 퇴장입니다.
어, 이거는 한국어 같은데?
아, 몸쪽 초구였는데.
와, 와, 이거 너무 너무 한국어인데 이게 영어일 수 있나?
아, 몸쪽 초구였는데.
에이비에스가 맞다. 에이비에스는 옳다. 라이언 사도스키. 이분의 이름으로 얼마나 많이 갖고 놀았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케이비오에서 선수로 뛴 기간보다 프런트로 스카우트 활동한 기간이 칠 년 더 긴 우완 투수, 투수 라이언 사도스키는 한국 적응은 물론 남다른 한국 문화 이해도와 유창한 한국어 승, 능력으로 외국인 선수 중에 한국 신화 일 티어로 꼽힐 만한 선수. 전 팀 동료인 강민호 선수가 아이들을 위해 새로운 야구장 건립에 쓸 기부금을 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네요. 이와 같은 기부는 한국 야구의 수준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돼요. 번역기를 사용하지 않고 선수가 스스로 썼다고 생각하면 진짜 잘 쓴 거지. 어. 오히려 이걸로 인해서 가수들이 라이브 인증하듯이 중간에 살짝 뭔가 놓치거나 살짝 삑 나면 아, 라이브 인증 이 느낌인데 요 돼요가? 사도스키가 한국에서 뛴 외국인 선수들 중 최고였던 부분은 바로 한국어 능력이었다. 십오 년 시구를 진행할 때 시구 소감을 매끄러운 한국어로 선보여 환호성을 이끌어내기도 했다.
이천십오 년 우리 모두 함께 다시 시작해 봅시다. 롯데 화이팅! 부산 갈매기 화이팅!
부산 갈매기 화이팅한 거. 우와. 롯데 해외 스카우트로 재직했는데 이후 기아에서도 미국 스카우트 담당으로 일하기도 했다. 새롭게 한국 야구에 진출한 선수들을 돕기 위한 외인 세미나에서 강연을 뛰기도 했다. 오, 강의 항목이 문화, 삶, 야구, 역량, 언어였다고 하니 이걸 다 알려줄 수 있는 사도스키의 높은 한국 이해도가 확실히 남다르긴 했던 것 같다.
난 커피 한 잔 마시러 온 건데.
어, 박재범 커버였군요. 음, 더클락. 한화와 넥센에서 뛰어, 뛰어난 수비력을 자랑. 와, 와우. 용병타자 더클락의 경우 비빔밥을 좋아했다고 하며 누구보다 빠르게 한국 문화에 적응했다고 한다. Are you guys kidding? 어? 내 밑으로 집합. <laughs> 넥센 히어로즈 시절 선수들을 무려 집합. 이거 진짜 한국 문화잖아. 이거 정말 한국 문화잖아. 보통 외인 선수들은 이런 문화에서 빠지는데 클락은 집합을 시킨 후 너희들은 왜 이렇게 열심히 안 하고 텐션이, 아 근데 외국 운동 관련 영화나 이런 걸 봐도 좀 군기 잡는 모습 있긴 해. 근데 이게 한국에서 이걸 했다는 게 너무 웃긴데.
여담으로 고참 선수들은 매우 당황했다고 한다. 엄청 필요하다고 느꼈나 보다. 테임즈 엄청 잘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초구 뜁니다. 이 루로 갑니다. 이 루에서
와, 와. <laughs> 이천이십 년 한우 먹으러 여행 온 테임즈. 한우를 그렇게 좋아했다고. 한우 너무 맛있지. 선수 시절뿐 아니라 미국으로 돌아간 이후 비시즌의 겨울휴가를 한국으로 와서 한우를 먹고 갈 정도. 한 번은 경기 도중 두산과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났는데 홍성흔과 마찰이 심해 보였지만 테임즈에게 마산 고기 맛집을 물어봤고 테임즈는 자기가 다니는 마산 고깃집을 소개해줬다고. 오, 한국 최고 고깃집에 관한, 아, 테임즈가 직접 올린 거야? 토론 중. 남자들이 하는 짓. 이거 글은 자기가 쓴 거 아니지? 한국인 같은. 아, 지금 최고 고깃집에 대해서 <laughs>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자는 테임즈의 게시글. 오늘은 한국의 광복절입니다. 한국은 칠십 년간 많은 힘든 일과 어려운 일들을 겪어왔습니다. 저는 한국이 미국의 집처럼 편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행복한 곳일 줄은 생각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여러분. <clears throat> 인터뷰에서 케이비오를 선택한 것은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밝히기도 했고 광복절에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한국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기도 했다. 십구 년 엠엘비 밀워키 시절 케이비오를 떠난 이후에도 뜬금없이 복면가왕. 응? 힙합보이? 아 진짜. 테임즈가 왜 여기서 나? 와, 팝, 아 근데 팝 가수 같다 이러니까. 와. 제이미 로맥 전설이 된 로 메가더. 오, 오, 메가더 코스프레. 오, 인천이니까 오.
괜찮아? 왜?
아닙니다.
어?
할배. 응? English grandfather. 이 할배. 할아버지?
어, 왜 이렇게 잘해?
할배.
전혀 용병 아니야. 진짜 진짜 용병 아니야.
진짜. 아, 꼰대가 여기서 온 거구나.
Practice 음. One off day. Three day practice, one off day.
저 조그만 귤 먹는 게 너무 <laughs> 한국적이다.
Practice 어디? 여기? 어 진짜? 티배팅?
캐치볼.
저기?
이쪽은 한국어하고 이쪽은 영어하는. 사실 로맥의 진짜 한국 패치는 어디서 배운 건지 모르겠지만 한국 특유의 연공서열 문화를 습득해 꼰대로 진화했다는 점이다. 웃긴 점은 한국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고향인 캐나다로 돌아가서 다른 캐나다 운동선수들에게 함께 운동을 했는데 영어는 평대가 passive inter라 살짝 거슬렸다. 아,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어린 친구들 운동하면 저한테 Hey, what's up? 이러고 인사를 하는데 되게 예의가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
패치를 구버전으로 받았네.
외국에서는 그냥 이름 부르잖아요. 한국에서 승무원이랑 기장이라고 하면 되게 높고 막 되게 어려운 존재거든요. 뭐 얘기도 거의 할 일 없고. 근데 프랑스에서는 이제 딱 기내 통역을 하자마자 내가 프랑스도 존댓말이 있어. 존댓말 좀 했더니 되게 서운해해. No, je m'appelle Philippe. 아니야, 내 이름은 필립이야, 필립이라고 불러. 그래서 한국으로 치면 난 신입이고 기장님이 아, 내 이름은 영수야, 영수라고 불러. 이런 느낌? 그래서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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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야? 이런, 그래, 영수야라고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피, 필립 불렀던 기억이 있네요. 더스틴 니퍼트. 두산과 KBO 외국인 투수 GOAT. 특정 팀 팬들에게는 해로운 외국인, 자팀 팬들에게는 영원한 니느님. 팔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케이비오에서 뛰었던 최장수 용병이기도 한 만큼 한국 생활에는 완벽하게 적응했다. 예의범절을 저, 오, 저 목례, 저, 저 숙이는 거. 한국 음식은 일 년 차까지는 적응을 못했지만 이 년 차부터는 열심히 노력해서 김치가 없으면 밥도 못 먹게 되었다고 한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 팀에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들어오면 니퍼트가 붙어서 이것저것 가르쳐줬다. 용인에서 야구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한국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나 학부모들과 면담할 때 한국어로 대화하는 장면이 잡혔다고?
아침에 nine, nine 에이엠 다른 연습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아홉 시.
And 세 시간, 세 시간 연습.
네.
And then 빨리 먹었어?
네.
여기 와.
음, 음, 네.
And then 다시 다시 운- 운동해.
네.
처음 한국에 올 때만 해도 이 나라에 길게 있을지 짧게 있을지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지만 연차가 늘면서 케이비오는 나에게 모든 것과 같고 단 하루도 후회해본 적이 없을 만큼 좋다고 소감을 밝혔고 십오 년에 한국인 여성과 재혼했으며 아들 두 명을 얻었는데 덕분에 귀화설과 국대 <laughs> 발탁 관련 근들감이 살짝 있었다. KBO 외국인 선수 최초로 잠실에서 두산 소속으로 은퇴식을 진행했어. 오, 그러게 은퇴식 보통 한국 선, 왜 용병들은 상상이 안 가는데?
팬이 없으면 나는 없습니다.
요,
팀원이 없으면 나는 없습니다.
오, 대박이다.
감사드립니다.
우와. 오, 큰절하는 거야. 설마 큰, 아니, 한국, 이거 한국 선수잖아. 한국 선수가 되게 피지컬이 외국인 같다. 어, 그럴 것 같아. 음. 아, 오늘 그래서 국뽕 특집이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저는 김치찌개와 한우와 삼겹살과 간장게장과 보리굴비와 호떡을 먹고 싶은 그런 결과가 됐고요. 여러분들은 저녁 맛있게 드시면 좋겠네요.